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 이제 포스코 디엑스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일 이렇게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칠만 구천육백 원까지 상승을 보인 이후 이 백이십일 선 부근인 이 오만 천백 원까지 조정을 보인 뒤에 바닥을 잡고 지금 저점 이탈 없이 지지하면서 횡보가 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포스코 디엑스는 최근 만성 적자를 기록하던 이 브라질 법인을 매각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설립 이후에 십 년간 결산 자료를 보면요, 한 해를 제외하고 전부 당기 손손실을 기록했는데요. 지난 이 십 년간 누적 당기 순손실은요, 약 구십오억 원에 달했던 만큼 앞으로 주가에는 긍정적인 흐름을 줄 수 있습니다. 포스코 디엑스가 지난해 매출 또한 이 일조 사천팔백오십구억 원, 영업이익은 천백육억 원을 기록했다고 공시를 했는데 매출은 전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이상이 늘어났고요. 영업이익은 무려 이 칠십일 퍼센트나 급증을 했습니다. 이차전지를 비롯한 친환경 미래소재 분야로 이 사업 확대를 추진하고 있는 포스코 그룹사를 대상으로 이 공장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 산업용 로봇 등 이 분야의 사업 기회가 증가한 결과인데요. 포스코 디엑스는 이십삼 년 이 삼월 육천 원 부근이었어요. 하지만 이 구월까지 육 개월 만에 이 열 배가 오르면서 아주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후 육십일 선이 깨지며 하락을 보였지만 빠르게 상승을 하면서 다시 고점 부근인 이 육만 사천 원을 돌파하며 최고점을 갈아치우고 칠만 구천육백 원까지 큰 시세를 보여줬는데 지속적으로 이렇게 고점이 높아지면서 아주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지만 포스코 디엑스는 다른 종목들과는 완벽한 차별화가 이루어지고 있죠. 이번 조정으로 인해 이 육십일 선과 이 백이십일 선 이 이탈이 나왔지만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이 오만 이천 원 부근에서 바닥을 잡으며 좀 횡보가 이어지고 가격 방어가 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주가가 단단하게 지지가 지금 형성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포스코 디엑스는 이차전지 소재 사업실을 신설해 이 포스코 그룹이 추진하고 있는 친환경 미래 소재 부문의 자동화와 스마트 팩토리 구축 사업의 효율성을 높이는 한편 지난해부터 추진해온 로봇 자동화 사업도 강화했는데요. 또 고위험 고강도 산업 현장에 로봇을 적용하기 위한 컨설팅, 이 설계, 시스템 구축 등 로봇 자동화를 이 전담하는 로봇 자동화 센터를 두고 기술연구소에서 이 에이아이 기술센터를 분리해 전문성 또한 높이고 있어요. 그만큼 이차전지 외에 로봇 관련으로는 현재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앞으로 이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이 포스코 디엑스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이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 천 퍼센트 수익 줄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이 종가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이 종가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매매 검색식은 세 시 십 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구독이라고, 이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포스코 디엑스를 포함한요, 이 포스코 그룹사의 주가가 포스코홀딩스의 이차전지 소재산업 이 밸류데이 개최 이후에 급속도로 올랐는데요. 업계는 이 포스코 디엑스가 포스코 그룹사를 발판 삼아서 스마트 팩토리 관련 분야에서 사업을 확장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이 포스코 디엑스는 스마트 팩토리 고도화를 위해 과학기술정보통신부로부터 이음 파이브지를 할당받기도 했는데, 이 포스코 디엑스는 이음 파이브지를 활용해서 크레인을 원격으로 조정하거나 산업용 로봇을 자동으로 운행하는 방안 또한 검토하고 있고요. 제철소를 가상현실로 옮겨서 제품 생산 동선을 최적화하고 디지털 트윈도 고려 중입니다. 또한 이번에 포스코 디엑스가 에이아이 등 첨단 기술을 적용해 국내 최대 규모인 이 한진, 이 한진 택배 다 아시죠? 이 한진 대전 스마트 메가허브의 물류 자동화 시스템을 성공적으로 구축했어요. 한진 대전 스마트 메가허브는요, 지상 이 사 층 규모, 포장 스물한 개 크기로 시간당 십이만 개의 물량 처리가 가능한 국내 최대 규모의 물류센터입니다. 설계 단계에서 한진 대전 스마트 메가허브는요, 국토부가 효율성과 안정성이 우수한 택배 화물 분류 시설에 부여하는 스마트 물류 일 등급, 일 등급 예비 인증을 받았는데요. 준공 후에는 본인증으로 전환될 예정입니다. 그만큼 기술력이 다른 기업과는 차별화가 되고 있다는 거죠. 수급을 한번 보면 최근에 외국인과 기관, 이 금투 쪽에서 좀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연기금은 지속 매수를 이어가다 최근 들어 좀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현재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이 오 점 구이 퍼센트인데요. 외국인은 칠월 사 퍼센트 이상 비중을 늘린 뒤에 조금씩 비중을 줄였지만 다시 한번 이 오 퍼센트대 이상의 이 비중을 보유하면서 비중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주봉을 한번 보면 상승하면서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흐름을 좀 볼 수 있는데요. 큰 시세를 보였지만 하락 이후 현재는 육만 원에, 육만 원에 좀 저항이 잡혀있는 모습입니다. 오이브이 지표를 보면 지표가 꾸준히 이 우상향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만큼 매수세가 굉장히 강하다는 거죠. 제가 전 영상에서 이 오만 원, 오만 원 부근에서 매수를 하신다면 아주 좋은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아직까지 이 오만 원의 이탈은 나오지 않고 이 횡보가 나오는 모습이에요. 포스코 디엑스는 이차전지의 다른 어떤 종목들보다 이 고점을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시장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거죠. 꾸준히 우상향을 보이는 만큼 이차전지 랠리가 다시 시작될 때요, 추가적인 이 신고가까지 충분히 가능해 보인다는 거예요. 보유자분들은 이 고점 이후에 이 횡보가 좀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매도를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뭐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가 얼마인지 고민이 좀 되실 텐데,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 매수 타점이랑 바로 이 매도 타점, 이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이 포스코DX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지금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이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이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포스코 디엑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이랑 이 추가 매수 타점, 목표가랑 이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신규 매수자분이나 보유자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또한 앞으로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방향성까지 정리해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스무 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이나 보유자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바로 이 매수 타점이랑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포스코 디엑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칠월 이 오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구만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칠월에 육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팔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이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육만 구백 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다섯 배, 열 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열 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열 개, 스무 개, 삼십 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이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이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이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삼 주에서 길면 일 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십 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이백이 퍼센트, 백삼십팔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